음. 한번 헹궈야 되지 않을까?
음.
얘는 냄새가 생각보다 좀 나네. 좀 많이 나.
이거 어떡해. 어.
요즘 잡아서 하면 되지. 그리고 얘네들을 조금 소금물에다가 헹궈 주겠습니다. 자, <laughs> 파인스 파프라운을 소금물에다가.
아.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한번 냄새가 너무 나서 한번 헹궈줘야겠다.
장갑 끼고 해, 형서. 파란색 장갑 있잖아. 끓기길라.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예, 알겠습니다. 스팟프라운 잡아볼게요. <laughs> 새우 한 마리 먹어봅시다. 자, 살이, 음.
아, 그렇게 잡는 거 맞아?
와, 네, 잡았습니다.
머리는 놔뒀다가 육수해서 해 먹자.
음, 으로 먹으면 많이 비리다 하더라고.
음.
일단은 하더라 뭐 하더라 하는 것보다 우리가 먹어보는 게 빠르겠죠? 와, 와,
음. 좀 더 이쪽. 여기. 어.
영롱한 빛깔. 자, 한 마리 됐고, 여기는 내장하고 뭐 이런 게 많네요. 아, 음.
응?
어? 넌 새끼니까 먹을 게 별로 없을 것 같아. 생으로 먹으면. 와, 얘는 발악이 심할 것 같은데?
어, 너무 잔인해요.
미안하다.
<laughs> 좀 더 밑으로.
빛깔. 영롱한 빛깔. 보이십니까? 영롱한 빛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보일라나?
긴장되는구만. 안 비린데? 맛있는데?
음, 나쁘지 않은데?
맛있다.
하나만 더 해먹을까 우리? 맛있네.
그래, 하나만 더 먹자.
음, 누가 비리다고 한 거야? 맛있구만.
그러니까 쪄서 먹어볼 겁니다. 이렇게. 자, 물을 좀 빼주고, 그리고 푸어!
위에 소금 치고. 애들이 체념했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소금 좀 치고. <laughs> 은박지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박.
뜨거우니 조심해.
응.
일단 그냥 먹어봐야지.
음.
음,
약간 게맛 나는데?
음, 약간 랍스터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다들 먹어보라 먹어보라 했던 거구나. 다, 아, 엄청 달다. 새우슈.
맛있네.
음.
응? 어, 서리타네. 마, 내 좋아하나?
맛있지?
먹자마자 입에서 진짜 바다 향이 확 난다, 맞지?
응.
바다 맛 확 나오고.
별로 양념이 필요 없는데?
그러니까.
응.
이 하얀 건 뭐야?
소금으로 했으니까 애들 개거품 물 거야, 이거.
진짜 개거품이야?
설마. <laughs>
<laughs> 형석이 먹어, 진짜 괜찮아.
내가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하면 진이 몇 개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래서 걱정돼서.
배불러서 라면 다 못 먹을 수도 있겠는데. 아, 하긴 형석이가 라면 한 개 반 먹으니까 나 반 개 먹으면 되지.
새우 냄새가 아주 그냥. 우와, 먹어보시죠.
먹어볼까? 음, 냄새가.
음, 훌륭하다.
음,
여기다 파김치를 얹어서 파김치 미친 거지.
달달.
음.
음, 국물 맛이 맞죠? 새우탕면 맛나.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끝내주는데?
아니 뭐야? 라면이 맛있는 거야? 새우가 맛있는 거야?
당연히 새우를 넣었으니까 맛있죠. 와, 어, Jesus.